자, 여러분, 네이버 웹툰에 보시면요, 이른바 여신강림이라고 하는 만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만화 작가분이 최근에 얼굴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남자분들이 딱 보니까 어떻습니까? 뭐 그렇죠. 예쁘고 여성스럽고 또 호감이 갑니다. 그죠? 보시면 또 캐릭터하고 작가 본인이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작가분이 아주 예쁘죠. 그리고 이쯤 되면 대한민국의 이름을 말해서는 안 되는 그 사람들도 가만히 있지 않으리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부터 전형적인 반응입니다. 같은 여자로서도 이분이 이쁘다는 건 알겠는데 이게 경제생활란에 올라올 기사인가요? 크, 명분 잘 갖다 붙인다, 그죠? 정치인이 따로 없습니다. 뭐 이딴 기사가 이십 대 뉴스 랭킹 일 위, 그리고 뭐 성형 마이 했네. 자, 여러분들 슬슬 본색이 나옵니다. 그죠? 악플들이 나와요. 자, 성형 마이 했네. 아까 본 댓글이고요. 그리고 이런 똑같은 얼굴들이 너무 많네요. 크, 소름 돋는 댓글들 전부 다 하나같이 전형적으로 예상이 되는 댓글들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판에 박힌 듯이 똑같은 반응인지 애들이. 그리고 웹툰으로는 화장빨로 커버가 가능하다더니 이게 뭐야, 성형빨이네. 전형적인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분들, 그 성별의 전형적인 반응이죠. 자, 보다 못한 남자분들이 일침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여성 분노의 사례다. 억지로 이쁘다는 건 인정했지만 어떻게든지 다른 부분을 찾아서 딴지를 건다. 또 질투하네 등등. 이제 사람, 남자분들이 지금 보다 못해서 이제 일침을 놓고 있습니다. 자, 뭐 이쁜 건 부정 못하니까 다른 걸로 딴지를 건다. 자, 또 성괴, 즉 성형괴물이라고 낙인을 찍어놔야 지들 인생이 좀 필 것 같거든. 그리고 쿵쾅이 왔는가, 뭐 이런 웃긴 댓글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남녀 편가르기를 할 문제가 아니라 여자분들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여자의 적이 누굴까요? 여자의 적? 여자입니다, 여자. 그거는 인류 역사 수천 년 동안 모든 시대에서 그래왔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문화권에서 그래왔어요. 이쁘고 고상하고 좋은 집안에서 태어난 왕족 여자들, 귀족 여자들, 상류층 여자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남자의, 남자가 여러분들 여자의 적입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예쁜 몸매와 외모를 타고났다고 한번 쳐보자. 여자 모델, 여자 연예인들 이제 막 자수성가하려고 해. 가수, 아이돌 이런 걸로. 그때 여자들의 적이 남자입니까? 절대 아니지. 여자의 적은 여자라니까. 어리고 이쁘고 남자들한테 인기 많은 여자의 적은 여자라니깐요. 남자가, 남자야말로 여자들 여러분들 인생의 최대의 우군입니다. 그거보다 더 든든한 동맹군이 없어요. 한번 잘 생각해 보라니까 그런 거를.
그리고 이건 좀 단순한 열폭 그리고 악플과는 성질이 좀 다른 댓글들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남자인 줄 알았다라는 그 당연히 남자 작가인 줄 알았다라고 말하는 반응이 매우 많습니다. 아니 저는 여신강림이라는 웹툰의 그 그림체와 분위기만 보고도 당연히 여자 작가가 그렸을 거라고 이백 퍼센트 확신을 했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왜 이런 반응을 보이느냐? 맞습니다. 만화 속 여자 캐릭터들이 예쁘고 몸매가 좋기 때문에 그걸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불편해가지고 견딜 수가 없는 거야, 얘들은. 만화 속 캐릭터한테도 열폭을 하는 게 바로 얘네들이에요. 물론 핑계는 되겠죠. 만화에서 여자는 날씬하고 이뻐야 된다라는 코르셋을 강조하지 않았냐. 나는 그것을 비판하는 거다라고 명분은 갖다 댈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들은 똑똑한 줄 알고 착, 어, 본인들은 똑똑한 줄 착각하는 지적 허영심의 쾌감도 이제 즐기는 겁니다. 자기는 이제 코르셋을 비판하는 거라고. 실제로는 대한민국에서 페미들만큼 답도 없는 빡대가리들이 없는데 말이죠. 얘네들이 왜 구제불능이냐면 저 만화에는 남자 캐릭터들도 전부 다 전형적인 미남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아무 말도 안 하는 그 성별들이 도대체 왜 유독 여자 캐릭터들의 외모와 몸매만 가지고 트집을 잡느냐 이거죠. 그게 바로 이중성이고 논리의 허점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애시당초 대가리에 정상적인 사고 수준과 배경 지식이 박혀있다면 애초에 대한민국 같은 사회에서 한국처럼 압도적인 법적 제도적 여성 우대 국가에서 페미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대가리에 생각이 똑바로 박혀있는 여자들이라면 여자 인생의 황금기, 여자 인생의 황금기인 십 대, 이십 대 시절에 페미한다고 허송세월을 보내진 않았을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정상적인 여자애들이 작가님 너무 예쁘다, 또 존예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았더니 귀신같이 또 그 밑에 다른 애가 쿵쾅쿵쾅 찾아와가지고는 얼굴 평가를 왜 하냐고 시비를 겁니다. 외모 평가했다 그거죠. 여러분들 소름 돋지 않습니까? 하긴 한국 사회에서 이미 이성과 상식은 마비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때그때 근본 없는 군, 군중심리에 의해서 이제 이중잣대가 정말로 심각해졌죠. 저게 왜 위험하냐면 지들은 그 기준이 무척 명확하다고 착각을 하지만 그래서 내부에서도 한 번씩 자기들끼리 그 선을 넘느냐 마느냐의 문제로 이 정도 행동은 괜찮다, 아니 그것도 안 된다라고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여러분이 중고등학교 사회나 그 세, 그 중고등학교에서 사회 교과목이나 세계사 그리고 도덕 교과목 같은 데 보시면요, 한 번씩 이름을 들어봤던 그 고대와 중세 그리고 근현대 유럽의 사상가, 철학자, 지식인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뭐 거창한 뭐 누구가 뭐라고 했다더라 그런 사람들. 근데 그런 이제 우리가 인류 역사에서 이렇게 거론이 되는, 학술적으로 많이 거론이 되는 지식인이라는 사람들이 왜 불특정 다수의 대중 집단을 향해서 그렇게 대중 혐오적인 격언들을 많이 쏟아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자기들은 뭐 그렇게 지들이 잘났다고 똑같은 인간인데 왜 불특정 다수의 군중들에 대해서 군중 비하적인 발언들을 그렇게 많이 했을까요? 맞습니다.
군중심리에 의한 떼법주의, 여론재판, 인민재판이라는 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법치와는 달리 일정한 기준이, 없, 기준이 없고 불안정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모두가 스스로가 이제는 너무나도 정보가 밝은 시대이기 때문에 십팔 세기, 십구 세기랑 지금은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바로 그때 그 시절에 유럽의 지식인, 이삼백 년 전 유럽의 지식인이 될 수도 있고, 국민 대다수, 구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 대다수가 문맹이었던 그 개돼지의 수준에 지금도 머물러 있을 수 있고, 종이 한 장 차이라니까. 여러분들은 지식인입니까? 아니면 개와 돼지입니까? 한번 잘 생각해보자는 거죠. 내가, 근데 내가 볼 때 얘네들은 개랑 돼지인 것 같아요. 이런 얼평 왜 하냐고 하는 이런 애들, 피곤한 애들. 코르셋이 너무 낭낭해서 당연히 남자일 줄 알았다. 코르셋 잔뜩 묻은 만화라 가지고 당연히 한남 작가일 줄 알았다. 이런 사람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소름 돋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먹고 마시고 쓰는 그 산소와 물이 아깝지 진짜. 역해들 몸매 좀 어떻게 해달라. 당연히 남자 작가인 줄 알았는데 충격이다. 작가님 빨간 약 드세요. 이게 탈코르셋하라 이 말입니다. 매트릭스 빨간 약 먹고 진실에 눈을 떠라 이거죠. 그 자기는 깨어있다 이거야. 깨알같이. 이게 소름 돋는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식한 애들은 자기들이 무식한 줄을 몰라요. 자, 주요 반응은 크게 다음에 세 가지, 어, 다음에 세 가지였습니다. 일 번 작가가 예쁘니까 열폭하는 전형적인 악플들 보셨죠? 그리고 이 번 코르셋 꽉 조인 만화다. 이제 작품을 욕하는 애들. 그리고 삼 번 여자에게 전형적인 예쁜 외모만 강조하니까 당연히 한남 작가일 줄 알았다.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요. 여기서 일, 이, 삼 번 전부 다 정신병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페미들이 여러분들 심각하게 오해하는 게 여자에게 한국 사회가 어떤 몸매 좋고 예쁘라는 걸 강요한다라고 페미들은 착각을 해요. 근데 그건 착각입니다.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세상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몸매 좋고 예쁜 여자들은 당연히 어딜 가나 주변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사랑받고 대우받죠. 하지만 그거는 여러분들 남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남자도. 남자도 당연히 키는 크면서 피부는 좋고 얼굴 잘생기면 대접받고 여자들한테 호감을 쉽게 얻는 건 어딜 가나 똑같습니다. 못생기면 좀 틱틱거리는 이렇게 싸가지 없는 대우받는 거고, 잘생겼으면 어디 가서든 좋은 대우받는 거고, 근데 그거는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남자에게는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무슨 디딤돌이 있고 그런 거 절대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외모 문제로, 외모 때문에 외모에 미쳐버린 한국 사회에서 팍팍하게 사는 건 누구나 똑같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타고나기를 그게 안 된다면 어떡하겠습니까? 어쩌긴 뭘 어째요. 노력해서 몸이라도 만들어 보든지 피부라도 가꾸든지, 그것도 안 되면 포기를 하든지, 마침내 성형까지 손을 대가지고 그런 위험한 일을 감수를 하든지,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할 일이죠. 자기들도 잘생긴 남자 좋아하고 예, 어, 잘생긴 남자 좋아하면서 예쁜 여자만 문제를 삼는 건 이중잣대라는 겁니다.
페미들은 한국 사회에서 남자가 엄청난 특혜를 보고 산다고 생각을 하지만 대다수 한국의 평범한 남자들은 한국에서 어마어마한 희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젊은 남자들의 등골을 갈아 넣어가지고 유지가 되는 나라입니다. 세금 내는 비율을 봐도 그렇고요. 남녀 성비가. 그리고 세계 어디를 가도 미국이나 유럽 그리고 일본 같은 선진국의 사례를 봐도 한국 여자들처럼 쓰리디 직종은 기피하고 몸 쓰는 일을 기피하면서 가정주부의 비율은 높은 그런 나라는 없습니다. 한국 군필 남성들에 대한 대우는 외국에서도 경악할 정도입니다. 대한민국 군필 남성들의 월급이나 그 대우, 전역하고 나서 아무런 사회적인 혜택도 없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외국인들이 안 믿을 정도라니까요. 안 믿어 그걸 외국의 일반인들은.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합법 노예제를 굴리는 걸 외국 사람들은 안 믿을 정도라니까. 근데 이 지경이 돼도 이 나라에서는 그 의무복무를 하는 사람들을 비하하고 있죠. 사태가 이 지경까지 이른 데는 사실 너무나도 호구 같고 등신 같았던 우리 젊은 남자분들 스스로의 책임도 있기는 있습니다. 심지어 자기들을 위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체면 깎아가면서 발벗고 나서서 싸우던, 대신 싸워주던 사람들을 여자들과 함께 손을 합쳐서 손가락질까지 해댄 그 죄도 매우 크죠. 진짜 그거는 너무 몇 년 전에 그때 그 사건을 떠올리면 나는 너무 화가 납니다. 지금도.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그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싸웠던 그 선생님을 손가락질하는 남자들이 너무 많았어. 내가 그 다 그때 당시에 트위터 페북에서 봤다니까. 아니라고 좀 잡아떼지 말고. 하, 뭐 물론 그래, 결백한 사람들은 나처럼 당당하게 굴면 됩니다. 그래. 대신 그때 있었던 일을 부정하진 말자는 거죠. 한국 남자분들이 이런 문제에 있어서 너무 단합이 못됐고 호구 같았던 것도 팩트입니다. 그리고 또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 알고 그리고 끝도 없다고 한국 남자들이 끝없이 져주고 양보한 결과가 한국 사회에서 페미라는 괴물들을 그 불러온 겁니다. 규정과 원리 원칙 그리고 공사의 구별이 필요한 부분에서도 남자들은, 특히 중년 남성들은 젊은 여직원들 보면 헤벌레 하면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봐주고 넘어가는 게 너무 심했습니다. 최근에서야 공론화가 된 그 여자 공무원들의 당직을 서느냐 마느냐의 문제만 놓고 봐도 똑같습니다. 그동안 여자라는 이유로 혜택을 봐온 것 자체가 어이없는 거고, 아직도 학교 일선에서는 남자 선생님들만 운동회 등 학교 행사에서 죽어라 일하고 여선생들은 팔짱 끼고 남일 보듯이 하는 게 하루 이틀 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문제들은 그동안 이런 잘못된 관행들이 굳혀지도록 만들어온 줏대 없는 우리 남자분들 스스로의 책임, 그리고 남자, 세, 남자 상관들, 특히 나이가 많은 한 오팔육 세대 이상의 그런 중년 남자분들의 책임도 매우 크다는 겁니다.
젊은 남성들은 가부장제의 그 혜택을 누리기는커녕 가부장 시절의 헌신과 의무, 희생만 강요받고 있습니다. 평범한 남자가 평범한, 평범한 여자들보다 행복해 보이는 이유는 남자는 남들의 시선에 그만큼 목숨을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여자라는 동물들은 일부 깨어있는 건전하고 교양 있는 여성들 소수를 제외하면 너무 높은 비율로 상당수가 죽을 듯이 남의 눈치에 집착을 하면서 삽니다. 여자라는 동물들은. 남친 외모, 그리고 남친이 타는 자동차, 남자의 직업, 그리고 남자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평판, 신혼여행 장소, 신혼집 평수가 얼마나 크냐, 몇 평이냐, 애 낳고 나면 우리 아들이 학교에서 뭐 전교 몇 등을 했다더라, 뭐 성적은 어느 정도냐. 왜들 그러고 삽니까? 여러분들 페미들은 말합니다. 남 시선 신경 안 쓰기 위해서 자기가 당당하기 위해서 탈코르셋을 한다고. 근데 그건 천만의 말씀, 거짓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페미는 누구보다도 남 눈치와 외모에 광적으로 집착하는 애들입니다. 몸매를 관리하기 위한 노력, 그리고 경쟁을 포기해버리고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상실감을 합리화하려는 목적에서 페미 그리고 탈코르셋을 외치는 겁니다.